안녕하세요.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티비 김지윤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요, 교통사고로 이 팔꿈치가 골절된 경우에 어떻게 합의금이 산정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팔꿈치 골절 같은 경우에 보통 초진 육 주에서 팔 주 정도가 보통 나오고요. 팔꿈치 관절은 이 상완골과 이 요골과 척골이 만나서 이 뼈 세 개가 만나서 이루어지는 관절이죠. 그리고 이제 여러 인대가 결합되어 있고요. 어쨌든 이 상완골, 이 상완골과 요골 척골이 골절됐을 때 팔꿈치 관절이 이제 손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교통사고로 이 팔꿈치 관절이 골절된 피해자가 어떤 항목이 어떻게 산정돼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약관 대인배상 지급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첫 번째, 위자료입니다. 위자료는 부상위자료와 후유장위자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부상위자료의 경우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따른 책임보험 상해 구분이 있어요. 부상의 정도별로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일 급 부상인 경우에는 부상위자료가 이백만 원, 이 급 부상인 경우에는 부상위자료가 백칠십육만 원, 그리고 부상위자료가 십이, 십삼, 십사 급인 경우에는 십오만 원이 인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상완골 원위부 관절내 골절로 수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상해 구분상 사 급에 해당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부상위자료 사 급 백이십팔만 원이 위자료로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 후유장애 위자료입니다. 후유장애 위자료의 경우에는 노동능력 상실률 정도에 따라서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이 팔꿈치 관절 골절의 경우 보통 십삼 퍼센트의 노동능력 상실률로 평가가 되고요. 이 경우에는 후유장애 위자료가 구 퍼센트 이상 십사 퍼센트 미만의 항목에 해당되기 때문에 위자료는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항목은 휴업손해입니다. 이 휴업손해는 부상으로 인해서 휴업함으로써 소득의 감소가 있었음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에 한하여 지급하는데요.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는 팔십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소득 삼백만 원인 사람이 삼십 일간 입원했을 때 삼백만 원을 주는 게 아니라 삼백만 원의 팔십오 퍼센트인 이백오십오만 원을 휴업손해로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휴업손해의 경우에는 통원치료 기간은 인정하지 않고요. 입원 기간 동안만 인정한다는 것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항목은 간병비 항목입니다. 이 간병비 항목은요, 자동차 보험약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따른 책임보험 상해 구분상 일 급에서 오 급의 사이에 해당되는 사람에게 지급한다. 그 내용은 상해 일 급, 이 급일 때 최대 육십 일, 그리고 상해 삼 급, 사 급일 때 최대 삼십 일, 그리고 상해 오 급일 때 최대 십오 일까지 인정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 교통사고로 팔꿈치 골절이 돼서 상해 사 급에 해당한다 했을 때 삼십 일 한도로 간병비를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간병비는 실제 내가 지출한 간병비로 계산이 되는 게 아니라 도시 일용 근로자 임금 기준으로 산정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하반기가 이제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때 기준이 하루에 십만 구천오백사십육 원이에요. 그래서 계산하기 쉽게 십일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삼십 일치 계산하면은 삼백삼십만 원이 간병비로 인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그 밖의 손해배상금 항목인데요. 이 항목은 통원과 병원 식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통원 같은 경우에는 실제 통원한 일수에 하루당 팔천 원이 계산이 되고요. 그리고 식대 같은 경우에는요, 병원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거나 환자 요청으로 병원에 식사를 하지 않은 경우 한 끼당 사천삼십 원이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은 상실수익액 항목인데요. 이 항목은 피해자가 노동능력을 상실한 경우 피해자의 월평균 현실소득액과 노동능력 상실률, 그리고 노동능력 상실 기간에 해당하는 라이프니츠 계수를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월소득 삼백만 원인 사람이 십삼 퍼센트의 노동능력 상실을 삼 년 한시장애로 남게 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계산식이 삼백만 원 곱하기 십삼 퍼센트 곱하기 삼십삼 점 삼육오칠 해서 이렇게 천삼백만 원 정도가 계산이 되는데, 여기서 삼십삼 점 삼육오칠이 삼십육 개월, 즉 삼 년에 해당하는 라이프니츠 계수고요. 이 라이프니츠 계수는 중간이자를 공제하는 방식인데, 중간이자를 공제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합의금은 미래에 발생할 손해를 지금 시점에서 당겨서 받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받을 돈을 지금 당겨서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 중간이자를 공제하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동능력 상실률 같은 경우에는요, 팔꿈치 관절의 경우 대부분 한시장애로 평가가 되고 노동능력 상실률은 보통 십삼 퍼센트 항목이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치료비 항목이 있습니다. 이 향후 치료비 항목은 자동차 보험약관에 명문화되어 있진 않아요. 하지만 합의 이후에도 발생될 치료비가 있다면 당연히 합의금에 포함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팔꿈치 골절로 금속 내고정 수술을 했다. 그런데 핀 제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합의를 한다면 향후에 들어갈 핀 제거 비용도 향후 치료비로 산정이 돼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수술로 인한 흉터가 생겼다, 혹은 사고로 인해서 상처가 생겼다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성형수술 비용까지도 향후 치료비로 산정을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요, 정형외과면 정형외과, 성형외과면 성형외과의 전문의에게 향후 치료비 추정서를 받아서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 팔꿈치 골절, 교통사고로 팔꿈치 골절이 된 실제 피해자 사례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합의금이 산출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만원 단위 이하는 절사를 할 거고요. 실제로는 몇백, 몇십, 몇 원까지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좀 더 복잡하게 계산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오십 대 남성분이셨고요. 교통사고로 상완골 원위부 관절내 골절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여기 상완골 원위부 원쪽 관절 내에서 이제 골절이 난 거예요. 그럼 장애가 좀 많이 남겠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월소득이 칠백만 원 정도 되셨고, 음, 입원을 총 사십오 일을 한 사례고요. 이 상완골 골절 부위에 대해서 금속 내고정 수술도 하셨고, 이분은 사고 이후 한 십 개월 정도 지난 시점에서 후유장애 평가를 하였고요. 장애는 십삼 퍼센트 한시 오 년 장애를 받았네요. 그리고 향후 치료비로 핀 제거 비용 이백만 원, 흉터 성형비가 약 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평가돼가지고, 위자료 같은 경우에는 부상위자료 사 급 백이십팔만 원, 그리고 휴업손해가 칠백만 원 나누기 삼십 일 곱하기 사십오 일 곱하기 팔십오 퍼센트 해서 약 팔백구십만 원, 그리고 간병비가 부상이 사 급이죠, 그죠? 약관상 삼십 일 인정해서 약 삼백이십만 원, 그리고 통원을 삼십 일 하셨네요. 하루 팔천 원씩 계산해서 이십사만 원, 그리고 장애 상실 수익액이 칠백만 원 곱하기 십삼 퍼센트 곱하기 오십이 점 구구공칠 해서 약 사천팔백이십이만 원. 그래서 계산된 손해액이 약 육천육백팔십사만 원이고요. 실제로는 칠천만 원을 받고 합의를 하셨습니다. 자, 이제 팔꿈치 골절 교통사고 합의금이 어떤 방식으로 산출되는지는 조금 감이 잡히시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계속 무료로 사건사고티비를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